두하, 오늘은 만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철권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특별히 조이스틱이 생겨서가 아니고 이거 보여요? 스틱. 여러분들께 새로운 인성 기술이 아니고 수영 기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이지하게 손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선제압 보여준다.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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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빠세 빠세 빠세. 그렇지. 어디 감히 빠세 빠세. 어 씨. 아, 네. 아니, 쟤는 연계가 좋네. 아, 그만 때리라고! 아, 개빡치게 오네. 아.
Round
싸대기. 아, 쟤 얌생이 쓰는데요, 님들? 나는 계속 맞아. 뭐야, 이거 사기꾼이야. 쉬는 시간을 줘라. 아니, 맞더라도.
Perfect. Round 3. Fight.
아니, 막았는데도 이렇게 뛰어들면 어떡하라는 거야. 사기꾼이네, 쟤. 아, 자꾸 저렇게 지하로 떨어지지 말라고. 네 인생이 지하다. 아, 개 같은 거. 아, 개 같은 거! 좀 쉬는 시간을 주라고! 절대 너랑 안 하지.
New challenger.
야, JN이면 재팬이냐? 한일전 지면 안 되지 않겠냐? 야, 이거는 못 참지. 아, 성립되지 않았대. 아, 쫄았죠?
New challenger.
이거 코리아다. 코리아 안 해. 코리아 것들 너무 악발이야. 내가 볼 때 이거 코리아는 안 해. <laughs> 아, 너무 잘해 코리아 것들. 아, 솔직히 곰돌이님 되면은 한 손으로 하세요. 솔직히.
뭔 개소리야!
솔직히. 나는 분명히 초보자만이라 했어. 나는. 아, 귀여운 곰돌이 패면 되겠냐? 어, 귀여워. 저게 뭐야?
Round 1.
어, 귀여워.
Fight.
이것도 스킨이 있나봐. 어, 너무, 너무 뭔데? 아이고, 토끼머리 뒤로 넘어갔다. 너무 과몰입한 나머지. 빠세! 덤블리 우리 친구, 우리 곰돌이 친구. 아, 잠깐만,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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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왜 누워서 그래? 시간 뻑이면 내가 이겨. 어, 다가온다. 무서운데? 이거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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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 이겼다. 나이스.
Round 2. Fight.
뭐야? 이게 뭐야? 잠깐. 아니.
아, 타이밍에 쳤어. 오케이. 이렇게 하고 빼고. 아니! <coughs> 야! 아니! <laughs> 저 팬더 왜 이렇게 세냐? 야! 야, 지금! 이때! 이때! <laughs> 이때! 이때! 아! 야! 이때! 이때! 아, 이때! 이때! 아!
Final round.
또 저거 뭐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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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쉽지 않을걸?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내가 체력이 아쉽네. 야, 아니! 아, 어떡해, 어떡해! 체력! 아! 조졌다! 이거, 아, 이거 하지 말라고. 조졌다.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번 까고, 체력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내가 조금 체력 딸린다. 이렇게 한번 하고, 이러면은 체력이 내가 더 위죠? 아닌가? 아, 네! 9. 아! 아니, 저거 배영 뭔데? 저거 기분 나빠.
Time up.
아!
You lose.
양발 누르고, 밑에. 아! 그 다음에, 손 두 개 해도 안 돼요. 어, 되네? 아! 오케이! 고고고!
Time up.
<laughs> 아싸, 이겼다! 여러분, 제가 복수해드렸습니다.
Round two.
잠깐, 이거 앉을 때까지만 기다려. 아, 앉을 때까지만. 됐어, 이제 맘대로 해도 돼. 아, 잠깐, 아직, 타임, 타임! 아, 타임. 됐어. Go go go! 때려도 돼, 나. 나 때리러 와봐. 아니, 저 풀렸어! <laughs> 잠깐만! <laughs>
Time up.
아싸, 이겼다! 아닌가?
Final round.
아깝다. 아, 몰래 이기려 했는데. <laughs> 오케이! 내가 이긴다, 이제. 뻐겨. <laughs> 도망가자.
빠세! 빠세! 이겼다! 건드리다! 원래 이겼다! 아싸! 원래 이겼다! 나이스! 와, 씨. 개멋있다. 파파. 파파. 와, 씨. 와. 와, 씨. 와, 이 사람 지는 거 처음 봐. 와, 씨.
Round 2. Fight.
야, 여기 브금 좋다. 떠떠떠떠. 뭔가 긴장감 있다, 박진감. 와. 와. 뭐야? 이걸 역전하나? 와! 뭐야? 뭐야? 와, 씨.